대마왕님,
큰일 났습니다.
무슨 일인데 이렇게 소란이냐?
제가 오사마, 강햇살, 조요한 이 세 친구들을 이용해서 매도리를 괴롭히고 있었는데 그만 매빅맨이 나타나서 제 계획을 방해했습니다.
에이, 바보 같은 녀석! 매빅맨한테 우리가 당한 게 한두 번이냐? 언제까지 그렇게 매빅맨한테 당하고만 있을 거야? 다음부터 조심해라!
아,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매도리란 녀석이 상당한 성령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대마왕님, 저를 보내주십시오. 제가 가서 순간이동 스피드 떡집으로 녀석들을 다 쓰러뜨려버리겠습니다. 순간 이동! 어, 어, 뭐야? 어떻습니까?
저를 보내주십시오. 아닙니다. 저를 보내주십시오.
아닙니다. 저를 보내주십시오.
저를 보내주십시오.
오, 너는 체인지 아니냐? 내가 전에 너한테 맡겼던 친구들은 잘 처리했느냐?
네, 아주 잘 처리했습니다. 제가 마음을 조정해서 두 친구들을 아주 위험하게 만들고 아주 크게 싸우게 만들어버렸습니다. <laughs>
오, <laughs> 역시 체인지 너밖에 없구나. 체인지, 네가 메도리한테 접근해서 메도리 녀석을 더 괴롭히고 오너라.
네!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
얘들아!
네!
자, 떠나가라!
야, 요즘에 왜 외돌이 자식 안 보여?
그러게 말이야. 우리 전에 당한 빚 갚아줘야 되는데. 아, 어디 갔냐 걔?
이 녀석 걸리기만 해봐.
진짜. 아유, 그때는 어.
근데 그나저나
그때 그 이상한 아저씨 누구지? 아, 맞아. 그 아저씨 이상한 마법 같은 거 쓰던데. 아, 대장.
어?
대장 뭐 그런 거 쓸 줄 알아?
내가 그 아저씨 한 번만 나타나면 요가 프레이 기술을 보여줄게.
그렇다면 나도 까마귀 권법으로.
까마귀 권법. 요가 프레이! 요가 프레이!
점프, 점프,
다 죽여버린다.
얘들아 안녕?
야, 이게 누구야? 매도리 아니야, 매도리! 야, 야, 이, 야, 이,
야, 너 왜 이렇게 많이 변한 거 같냐? 머리는 또 왜 그래?
야, 이,
어, 영화 찍냐? 영화 찍어? 근육이 진짜.
야, 너 알았어, 너 죽었어 이제. 아, 진짜.
아,
과연 너희들이 나를 이길 수 있을까?
참, 어이가 없어, 어이가 없어. 아유.
마지막으로 기회를 주겠어. 여태까지 나 괴롭힌 거 사과할래? 아니면 한판 붙을까?
장난치냐? 야, 이 자식, 야, 야, 얘 맛이 갔다.
어이가 없네. 어디 갔다
덮쳐, 덮쳐, 덮쳐. 아유.
뭐, 뭐 하는 거야?
뭐야, 쟤?
십자가!
어, 뭐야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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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내가 뭐랬어? 내가 사과하라 그랬잖아. 응. 어? 어? 엄마?
야, 걸린 줄 알았냐?
야, 야,
야, 아,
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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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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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진짜. 야,
가만 있어.
뭘로냐?
왜 저래 또?
성경! 장팍!
그래!
아유, 진짜.
어, 이상하다.
아유, 자식아, 아유.
아, 나 분명히 매빅맨의 힘을 받았는데.
아유, 자식. 아유. 어?
아이고, 이놈들 이거 아직도 이거 정신을 못 차렸구나.
야, 어떻게 좀 해봐. 야, 뭐, 빨리 해봐, 빨리. 어, 빨리 해봐. 왜 그래?
형 뭐 하는 거야?
매도라, 급하게 어디론가 가더니 네가 생각났다는 친구들이 이 친구들이었어?
네. 아씨, 아까 그 어, 어디냐? 저기 산에서 했던 기술이 여기서 안 되잖아요.
매도라, 네가 싸울 상대는 저 친구들이 아니라 저 친구들 뒤에 있는 대마왕의 졸개야.
뭐야, 아저씨? 이거 봐봐. 없잖아요. 이 사기꾼이 뭐야 이거?
매도라, 우리 매빅맨은 그때그때 하늘에서 주시는 힘이 아니면 절대 힘을 쓸 수 없어. 자, 이 아저씨를 따라해봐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.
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.
자, 이제 뒤를 돌아봐.
뭐야? 누구야? 뭐야? 뭐야?
뭐 있다, 뭐 있다는 얘긴가?
야, 이게 뭐야?
뭐야,
뭐야? 야, 씨, 뭐야 이게? 지금 없잖아.
야,
뭐 있나? 안녕하세요. 어, 반가워요. 오랜만인데? 저 조요한이라고 해요.
반갑다, 요한아. 매빅맨, 오랜만이군. 이 녀석들 가지고 노는 것도 재밌었는데 이제 이것도 못하겠구만.
그럼 너가 너가 내 친구들의 마음을 빼! 십자가 플리즈!
건방진 꼬마 녀석.
아,
어.
어, 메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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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니? 어?
아저씨, 아무것도 할 수가 없나 봐요. 산에서 훈련하는 버스.
메도라, 고마워. 너 저 친구들을 정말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구나.
그 친구들은 용서할 수 있는데 저 대마왕은 못 이기잖아요. 대마왕은 어떻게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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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아저씨, 갑자기 뭔가 들려와요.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.
축하한다, 메도라. 아니, 매빅맨.
이 녀석들, 너희는 평생 나를 벗어날 수 없다.
잠깐!
아, 메도라, 메도라.
어, 지금까지 내 친구들을 괴롭힌 게 너였다.
꼬마 녀석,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. 무서운 맛을 보여주겠다. 흥. 얼굴 대구, 몸매 대구, 너는 대구!
아, 네, 이 뭐야?
대구!
내, 대구!
녀석, 그러길래 덤비지 말았어야지.
예, 성령 파워!
이 녀석, 내 기술을 깨버리다니. 어.
아! 아! 성격!
어, 어. 두고 보자, 매도리. 어.
얘들아, 너희들에게 복수를 하려 했던 나를 용서해줄 수 있겠니?
뭐야? 나오사마.
대장, 대장 왜 그래? 사과, 사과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.
왜 그래, 왜 그래? 왜 그래?
하하. 사과한다.
에 대장!